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안녕!
광주에서 코피 만남. 완전 코피랑 똑같이 생겼는데? 얘도 코가 삐뚤어져 있는데, 한껏 삐뚤어져 있는데?
부으면 돼?
Let's go. 오.
우와. 이거 약간 망한 홈카페 같은데?
망한 홈카페다 이거. 우와, 보라색이 돼가고 있어.
디어마이 에버라인 당신들에게 달렸습니다.
에버라인 당신들에게 제 미래 행복이 달렸습니다.
제가 갑자기 존나 슬퍼질지 똑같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고 있을지.
아, 1분 남았어. 아, 1분 남았어.
실수로 먼저 올렸으면 좋겠다.
떨. 아, <laughs> 진짜 떨려.
지금 토하는 중. <laughs>
아.
손 존나 떠는 중.
<laughs>
손 존나. 응?
어? 뭐야? 아, 이거 영통이가 막 미쳤나봐 진짜.
아, 영통. 나 진짜 심장 개떨릴 뻔.
나 진짜 없는 거야.
나도 아무도 없는 거야.
와, 아무도 없는 거, 언니도 없고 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오늘 뜨는 거 아닌가?
분명 맞는데?
어, 맞지?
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어? 나 없는데?
어?
없는데? 이거 있다. 나 없는데?
어?
나 떨어졌어. 얘 맞는데?
거의 여기 그건데 팬사템.
맞아.
팬사템 파는 데 아님?
당장 찍어줌.
당장 찍어줌. 똑같이 찍어줌. <laughs> K-팝 스타의 거리랍니다, 여기가.
영탁 근데 다 광주 사람이야.
스테이시걸.
거제도 왔네.
아, 이거 광주 사람, 광주 아이돌 고은이 없냐고.
어, 맞아. 나 보니까 없더라.
우리 고은이 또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님?
아, 심지어 성화분 아니면 그냥 왔다 간 사람.
로켓펀치, 나인뮤진스. 아하. 아이즈원도 있네. 얘나 광주 사람이야?
아니?
아, 그냥 왔다 간 사람인가 보네. 퍼플키스 응원봉 만들어주세요. <laughs> 케이팝 스타의 케이팝, 아, 진짜 킹받음.
스타일 로드.
케이팝 스타 거리에 왔고요. <laughs> 이게 거리가 여기까지가 끝인 <laughs> 황당하네.
겁나 웃겨. 이게 이거
치킨 noodle soup gravity.
정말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 약간 앨범 커버구나.
어.
아, 진짜 웃긴다.
대박. 이게 뭐야? 레전드 광기. 그냥 근데 음식이 저 치킨 게 너무 웃겨. 진짜 짜증나. 아. 가보자.
운전TV. 첫 차에 끼어들기 대성공.
정말 아니 양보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저 이래야 돼. 감사 TV. 아니 그 팻말을 들고 왔어야 돼.
그러니까.
한 번만 껴주세요. 아.
너 유튜버잖아.
유튜버인데. 아, 냅다 꺼내는 거 진짜 킹받아. 사실 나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영상 찍으니까.
이거 한 젓갈?
응, 너 맘대로. 나는 많이 넣을 거야. 더 넣어.
이게 TV.
됐어, 됐어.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여.
프릴레 마카롱 에그타르트 하셔서 17,500원입니다. 드시고 가실까요?
네. 사람이 TV.
귀여워. 진철 TV. 냠. 냠냠 TV.
냠냠.
냠냠. 미친 거 아니죠?
맛있대.
아, 냠냠. 아, 맛있다.
맛있대. <laughs> 본인이 먹네, 그리고.
진짜.
아, 우리 은성이도 먹여줘. 본인이 먹고 주네. <laughs>
도라이들. 아.
냠냠. <laughs> 어머, 존나 왕창 먹이네.
미안, 은성.
등장TV.
아, 맛있다.
그치? 새로운 은성이 등장TV.
벌꿀이랑 질 수 없다. 뻘. 레전드 개뻘. 아, 근데 저 다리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저기까지 가서 많이 보고 오자. 포 맞나요?
네.
퍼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퍼키. 아, 진짜 레전드 초딩 같아. 파키짱, 파키짱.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어떡해. 아, 나 폴라 놓고 왔는데. 아, 폴라란다. 포카 놓고 왔는데.
키키티비.
아, 갖고 올걸. 에바지.
갈매기가 존나 비웃음.
야, 비웃지 말라고! <laughs> 갈매기가 비웃음.
갈매기 존나 찍어줘.
진짜 개킹 받음. 왜 비웃냐? 웃지 마라, 니네. 내가 웃음냐?
존나 비웃음. 막 이러고
오타쿠들 크크크크크크.
키키TV 하고 있음. 얼굴은 나오지 않습니다.
E I 치즈. What the hell? 해시태그.
아,
싫어. 5, 4, 3, I, 1. 날리.
어쩔.
똥냥이. 서영아. <laughs> 들리지 않는 외침. 서영아.